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말 GTX-A노선 수서 동탄 구간이 개통이 되면서 동탄역 인근 아파트 매매 가격은 연일 상승 곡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역세권 인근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고양시 지역의 대장 아파트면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킨텍스역 초역세권에 입지하고 있는 한화포레나킨텍스 삼십구 평 호수 조망도 가능한 로얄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선호도 높은 아파트 경매 사건이면서 향후 투자가치 또는 실입주 목적으로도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위성지도를 통해서 물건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산서구 대화동 킨텍스 지구내에 입지하고 있는 한화포레나킨텍스 아파트 단지는 아파트와 오피스텔과 오피스 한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인근에는 오피스텔과 아파트 단지들이 혼재되어 있었고요. 킨텍스 사거리에 GTX-A노선 킨텍스역이 들어옵니다. 킨텍스역이 들어오게 됐다면 초역세권에 입지하고 있는 한화포레나킨텍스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경매가 진행되는 백이동은 단지 내에서도 남향 배치에 가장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데 백이동에서 도보로 약 이 분 거리 내에 킨텍스역을 이용할 수 있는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인근에는 어, 다양한 상업시설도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현대백화점과 레인키스몰 또는 가로수길 상가, 원마운트 상가도 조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 자, 차량을 통해서도 접근이 용이합니다. 자유로 킨텍스 아이씨를 통해 들어오게 되면 차량 오 분 거리 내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킨텍스 아이씨 오른쪽에는 장항지구와 테크노밸리가 한창 공사 중입니다. 더욱 좋은 입지를 갖게 되는 한화포레나킨텍스 아파트 단지고요. 자, 주변에 킨텍스 전시장과 대화동 종합운동장도 어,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체육시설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면서 일산서구 주엽동과 호수공원도 도보로 가능한 입지를 갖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포레나킨텍스 백이동 사십사 층 남향 쪽에서 바라보이는 전경은 호수공원까지 막힘없이 튀어있는 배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조권 조망권이 매우 좋은 배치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동영상을 통해서 아파트 현장 전경과 주변 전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GTX-A노선 수서 동탄 구간이 삼월 삼십일 개통이 되면서 관련 기사 내용들이 연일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수서 동탄까지 이십 분 만에 이동할 수 있는 파격적인 교통수단으로 수도권 출퇴근 삼십 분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동탄역뿐만 아니라 수서역, 성남역 등 지티엑스 정차역 인근 아파트 매매 가격이 수억 원씩 상승하고 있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GTX-A노선 운정 서울역 구간이 개통이 되게 되면 운정역 인근과 킨텍스역 인근 아파트 가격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고 지티엑스 초역세권 아파트 매매 가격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한화포레나킨텍스 경매물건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기본 내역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화포레나킨텍스는 한화건설에서 건설했고요. 아파트는 총 여섯 개 동 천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단지 배치도를 보게 되면 단지 내에는 오피스텔과 아파트 전용 오피스 사무실 공간을 쓸 수 있는 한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백일 동부터 백육 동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피스텔은 이백일 동부터 이백삼 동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파트는 여섯 개 동 천백 세대인데요. 타입은 삼십오, 삼십구, 육십사 평대입니다. 주력 평형은 삼십오 평이고요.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 삼십구 평대는 전체 세대수 중에서 이백칠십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각 동마다 사이드 쪽에 한 개 라인씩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자, 백일 동, 백육 동의 삼십구 평대와 백이, 백삼 동, 백사, 백오 동의 호수가 보이는 남향 쪽의 물건과는 매매 가격도 차이가 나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총 주차 대수는 천오백오십 세대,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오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준공이 난 오 년차 되는 아파트입니다. 자, 난방은 지역 난방이고요. 상가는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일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자, 삼십구 평형입니다. 남향 쪽을 보고 있는 배치에 판상형 구조인데요. 자, 출입문 들어오게 된다면 작은 방 두 개와 거실, 안방, 뒤쪽에는 작은 방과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쪽에 드레스룸과 욕실도 잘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각 방마다 거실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각 층마다 엘리베이터 세 개를 이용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의 기본 내용 보겠습니다. 한화포레나킨텍스 백이 동의 사십사 층 호수공원이 조망이 가장 좋은 배치의 경매 물건이고요. 자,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이팔사사 사건입니다. 고양법원에서 오월 칠일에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문땡땡입니다. 채무 소유자는 노땡땡이고요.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자, 감정가는 십사억 오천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감정이 됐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현재 시점의 매매가와 근접한 금액이라고 확인이 되고요. 최저 금액은 십억 천오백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 대비 대략 사억 오천 정도 저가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등기부 내역 보겠습니다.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은 안양저축은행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자 여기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그 외 근저당, 가압류, 질권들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유권자 노땡땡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에 증여를 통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걸로 확인이 되고요. 가압류에 의해서 경매가 진행되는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자, 설정되어 있는 내역, 총 채권액을 확인해 보니까 십육억 구천사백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를 넘는 채권액이라는 확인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설정되어 있는 내역들은 낙찰받고 잔금을 납부하는 경우에 다 깨끗하게 말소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보니까 백이 동의 사십사 층에는요, 현재 소유자 노땡땡이, 어, 거주하고 있었고요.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한화포레나킨텍스 아파트 단지 전경 보고 있습니다. 일산 호수공원과 고양시 전 지역 조망이 가능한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동 가장 좋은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경매 물건은 백이 동의 사십칠 층 건물의 사십사 층 로얄층 삼십구 평 경매 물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기준했을 때 백이 동의 고층 삼십구 평대 매매 시세는요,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정도가 적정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전세는 육억 오천 선 정도였습니다. 향후 투자가치 충분한 경매 물건이고요. 실입주 물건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아파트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한 물건 외에 주변 지역에 삼십삼 평대 조망권이 좋은 한 건의 물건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본 사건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로 인근 지역인 대화마을의 킨텍스 아이파크 삼십삼 평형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구백일 동 십일 층 로얄층 경매 물건이고요. 사월 이십사일에 고양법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본 사건 감정가는 칠억 삼천사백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최근에 가장 좋았을 때 감정된 가격인데요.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는 오억 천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감정가보다 현재 매매 시세는 낮은 가격이었고요. 삼십삼 평대 로얄층을 경매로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자, 삼십삼 평대 구백일 동의 십일 층 정도의 매매 가격은 육억대 이상의 가격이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됐었고요. 전세를 놓게 된다면 삼억 삼천에서 삼억 오천 선 정도가 적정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단지 지도를 보게 되면 구백일 동은 한내 초등학교를 보고 있는 방향이고요. 일조권, 조망권이 좋은 배치의 로얄층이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이삼포 아이씨와 바로 인접한 지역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던 킨텍스 아이파크 물건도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GTX-A노선 킨텍스역 초역세권에 입지하고 있는 한화포레나킨텍스 삼십구 평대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한화포레나킨텍스 경매 물건은 많은 분들이 경매에 참여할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적정한 낙찰 가격 분석이 중요한 경매 물건입니다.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저희 푸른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좋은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